안녕하세요. 원드래곤입니다. 음, 오늘은 강남 모형에서 나온 미래용사 볼트론 고전 프라에 대해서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어, 뭐 이백 원짜리도 있었고 뭐 오백 원짜리도 있고 뭐 가격대별로 종류는 여러 가지인데 이 키트는 오백 원짜리네요. 뭐 박스아트는 거의 대동소이한 것 같습니다. 저기 강남 모형제는. 뒷면은 이제 설명서가 이제 그대로 인쇄되어 있어요. 자세히 보면 음, 머리는 반따개 형식으로 되어 있고 팔도 반따개 방식이네요. 어, 다리는 이쪽이 그 황사자, 그 노란 사자 오 호기 같고요. 이쪽은 그 청색 사자, 그러니까 사 호기 같네요. 이쪽은 전체 조립은 이렇게 되고 칼과 방패가 들어있습니다. 이백 원짜리 키트하고 제가 직접 비교를 해본 건 아니라, 아니어서 이게 칼이나 있고 뭐 파츠나 이런 것들은 제가 자세히는 잘 모르겠네요. 품질 표시는 볼트론 합성수지 재질은 되어 있고요. 근데 제가 이제 요번에 조금 조사를 해봤거든요. 근데 플라스틱 모형하고 완구하고의 근본적인 차이는 이 재질에 있는 것 같아요. 재질에. 합성수지라고 되어 있는데 이렇게 이제 좀 상대적으로 가격이 낮은 음, 플라스틱 조립식 모형은 그러니까, 어, 그러니까 피브이씨 합성수지를 많이 쓰고, 그러니까 고급판으로 나온 뭐 완구, 예를 들어서 이런 완구 같은 버전은 이제 에이비에스 수지, 합성 수지를 사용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딱 봤을 때에도 이런 뭐 광택이나 아니면은 이런 강도 같은 게 달라요. 이게 에이비에스 수지가 훨씬 단단한 수지이고, 어, 색감 같은 것도 더 좀 고급스럽죠. 그래서 완구, 완구와 어, 프라모델은 근본적으로 재질이 다르다. 뭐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제조, 뭐 고전키에 대해서 또 중요한 체크포인트 하나가 이제 언제 제조되었냐 인데, 요, 요 킷 같은 경우에는 구십삼 년도에 생산된 걸로 나옵니다. 내용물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음, 러너는 좀 단출하게 두, 두 벌 정도 되네요. 음, 몸통은 크게 형상이 복잡한 건 없, 없죠. 이게 좀 간단한데 나름대로 그 볼트론의 어떤 가슴 V형의 어떤 몰드나 등 쪽에 꼬리가 들어가는 부분이나 여기 이제 대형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 번이라고 기호가 들어가죠. 이쪽 그런 것들은 다 표현이 되어 있네요. 그리고 뭐 팔도 이렇게 사자 다리 부분의 몰드도 나름대로 잘 표현되어 있는 것 같고요. 뭐 방패는 크게 뭐 특별한 부분은 없네요 지금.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우리가 볼트론 볼트론 얘기를 하지만은, 그러니까 팔십 년대 강남 모형에서 출시할 때는 킹 라이온으로 나왔거든요. 킹 라이온. 그래서 이제 금형에서는 킹 라이온을 사용한 게 그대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네요. 어, 조립을 해보지 않아서 지금 조립 퀄리티는 어떤지 제가 지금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음, 그리고 두 번째 러너에서 팔 부분, 요건 음, 일단 그니까 팔, 그러니까 볼트론에서 팔 부분을 담당하는 사자가 이제 이 호기하고 삼 호기인데, 특징은 이 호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몸체가 사각형의, 사각형의 각진 모습이거든요. 그리고 삼 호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둥글둥글한 원통형 모습이에요. 요거는 삼 호기 사자가 되는 거고, 그러니까 녹사자가 되는 거고, 요건 색깔에 맞게 또 적색 사자 이 호기가 되는 거겠죠. 그리고 여기 모습을 보면은 어, 요 부분은 귀 모양을 보니까 요건 이제 오 호 황사자가 되겠네요. 그 부분은 음, 황사자 꼬리 부분에 있는 그 수직, 뭐, 어, 에어로 프라모델을 비유하자면은 수직 미익이라고 하는데, 그 꼬리 쪽에 꼬리 날개가 또 어, 몰드되, 몰드가 되어 있네요. 이쪽에는. 어, 그리고 일 호기에 들어가는 날개 부분도 어, 포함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. 스티커는 오래돼서 사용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이쪽은 딱 봐도 어떻게 보면은 어, 볼트론의 일 호기 혹은 로봇 형태에서 키포인트가 되는 가슴의 어떤 문양, 어떤 볼트론의 상징 문양, 그리고 요건 방패에 사용되는 문양인데 대략적으로 십자가, 십자가 표식이 같아 보이기도 하죠. 이게 가슴에 나타나는 V형 스티커. 오백 원짜리 고전프라인데 뭐 이렇게 좀 주머니, 주머니 사정이 좀 어렵거나 좀 가볍거나 뭐 볼트론을 꼭 가지고 싶거나 이렇게 만들어 보고 싶은 어린이들에게는 하나의 좋은, 음, 대안이나 어떤 제품이 될 수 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됩니다. 다음번에는 또 볼트론 관련해서 다른 제품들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